여러분의 든든한 댕육아 동지 조던 누나입니다. 오늘 얘기해볼 주제는 이제 강아지 목줄에 대한 얘기인데요. 저도 초보 반려인의 시절이 있고 지금도 계속 배워가는 단계이기는 하지만 특히 초반에 이 목줄에 관한 정보 그리고 어떤 걸 사용해야 가장 우리 개한테 좋은 걸까, 이게 되게 엄청 헷갈렸었거든요. 근데 지금도 그거를 정확히 이해하고 구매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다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아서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할까 하다가 결국 이것도 목줄 종류별로 영상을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할 말이 되게 많다는 뜻이죠. 일단 오늘은 제가 진짜 맨날 자주 쓰는 이 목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이렇게 생긴 것을 목줄이라고 하고, 이렇게 생긴 줄을 보통 리드줄 또는 leash라고 하죠. 그래서 요렇게는 한 세트로는 목줄이라고도 하고 보통은 이제 요 한 세트를 산책줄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마다 이렇게 편하게 부르는 게 워낙 다르다 보니까 그게 그건가 했던 시절이 또 있어가지고 요것도 좀 명확히 설명을 드리고 싶었어요. 왜냐면 누구나 이 산책줄은 쓰는데 여기에 목줄을 달 건지 하네스를 달 건지 등등 되게 다양한 툴들이 있는데 어쨌든 목줄이랑 하네스를 가장 많이 쓰는 산책 도구이지 않을까 해서 오늘은 목줄에 대해서만 얘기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 어떤 분은 이제 목줄이 좋다, 어떤 분은 하네스가 좋다라고 하시는데 사실 정답은 없어요. 산책줄은 안전한 게 최고고 강아지가 편안해하는 게 최고입니다. 근데 아시잖아요. 조그만 개도 있고 뭐 얼굴이 짧은 프렌치 불독 같은 개들도 있고 덩치가 크거나 골격이 큰 애들도 있고 또는 산책 스타일이 굉장히 빠르게 걷는 개들도 있고 줄당김 있는 개들도 있고 뭔가 몸에 많이 닿는 하네스 같은 게 닿는 게 싫은 개들도 있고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이 하네스 좋아요, 이 목줄 좋아요 라고 누가 말한다고 해서 그 물건이 저희 개한테도 맞을 거라는 거는 없어요. 그래서 어떤 산책줄을 선택하든 우리 개의 산책 스타일이 지금 어떤지, 우리 개의 체형 구조는 어떤지, 안전한지, 그리고 아이가 편안해하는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볼 것 같고요. 사실 더 나아가서는 어떤 트레이너든 어떤 산책줄이 좋아요 라고 하면 아이가 산책을 잘하는 게 중요해요 라고 말씀하시는 게 먼저이지 않을까 싶은 게, 몸을 이렇게 뭐 H형, 뭐 Y형으로 감싸든 하네스든 목만 이렇게 하는 산책줄이든 아니면 one slip leash로 되는 이제 일체형 leash든 아이가 당김 없이 보호자한테 집중하면서 차분하게 걸을 수 있는 줄이라면 저는 실도 산책줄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극단적인 표현이지만 여튼 목줄에도 그래서 장점만 있는 게 아니고 단점들도 있기 때문에 우리 개가 지금 목줄을 써도 될까? 목줄을 사람들이 왜 쓰는 거지? 이런 게 궁금하신 분들한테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제가 처음에 반려견 더니를 입양을 했을 때 밧줄같이 생긴 이제 일체형 타치코미라고 해서 이제 시바 보호자들 사이에서는 입문템으로 되게 유명한 이렇게 생긴 leash가 있었어요. 근데 되게 품질이 튼튼했고 심플하고 되게 좋았는데 사람들이 되게 4, 5년 전만 해도 그걸 보면 아니 왜 아이를 밧줄에 그렇게 묶고 다녀요? 이런 말들을 꽤나 많이 들어서 결국 그걸 바꿨었거든요. 근데 그게 다른 게 아니고 그냥 일체형 심플한 이제 leash였는데 그때만 해도 뭔가 목줄이 되게 아이들을 끌고 다니고 밧줄같이 생기고 묶고 다니는 거다 이런 인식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다행히 요즘에는 이제 되게 예쁜 디자인들이 정말 매일매일 나오고 패션 아이템처럼 이제 정착이 되고 있다 보니까 목줄에 대한 인식이 많이 좋아진 것 같기는 합니다. 어쨌든 목줄의 장점부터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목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목에다가 하는 거잖아요. 저희 직접 한번 해보면서 보여드릴까요? 제 목에 맞으려나 모르겠는데 개한테도 이렇게 하겠죠? 목에다가 딸깍 한 다음에 소형견 전용 또는 이제 이런 카라비너라고 하는 요게 없는 것들은 요렇게 요 형태로만 이렇게 생겨서 작게 이렇게 바로 연결하는 것들이 많고, 저는 요 카라비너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그냥 잠기는 것도 있고 요렇게 락하는 형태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저희 더니가 10kg 정도 되는 중형견이기 때문에 좀 가벼운 것보다는 이제 튼튼한 이렇게 잠금 형태가 되어 있는 leash를 여기 이렇게 연결을 하는 것을 선호하기는 합니다. 그리고 요 품질이 좋을수록 가격이 높은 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laughs> 당기는 형태가 되고, 어쨌든 아이의 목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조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캑캑거림이 사실 초반에는 좀 있을 수 있으나 요것은 아, 목줄은 요렇게 작동하는 것이야 하면서 산책 교육을 하게 되면 크게 불편함은 없이 이렇게 목걸이처럼 살짝만 같이 가면 따라와 줄 수 있는 아주 심플한 툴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장점이라 함은 이제 개 입장에서도 이렇게 목에만 이렇게 간단하게 연결이 되어 있다 보니까 사실 가장 좋은 산책은 느슨하게 당김 없는 산책이긴 하지만 어쨌든 나와 연결이 되어 있는, 종종 탯줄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나랑 밖에서 이렇게 줄을 하고 있을 때는 나에게 연결되어 있는 탯줄 같은 거기 때문에 방향 전환을 할 때 살짝, 여기로 가자 할 때 살짝, 이런 거 할 때 아이가 굉장히 빠르게 이 터치감을 바로 느낄 수 있어요. 제가 방금 전에도 했었지만 이렇게 살짝만 당겨도 느낌이 바로바로 오거든요. 그래서 세게 당기거나 그러지 않아도 아이들이 눈치를 굉장히 빨리 챌 수 있어서 산책 교육을 하는데 굉장히 효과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착용 단계도 그렇게 복잡하지 않고 목에만 이렇게 단순하게 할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산책줄을 싫어하는 아이들은 목줄로 처음부터 교육을 하는 것도 오히려 산책이 쉬워지는, 외출이 쉬워지는 아이들이 많은 경우도 있어요. 단점을 말하기 전에 유의점 하나는 단두종이라고 하죠. 단두종 개들은 얼굴의 구조 특성상 숨을 잘 못 쉬는 구조로 이제 태어나게 되었어요. 사람들이 그렇게 이제 교배를 해와서. 그래서 그 아이들은 요 기도 쪽이 되게 짧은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목줄을 사용했을 때 숨쉬기나 그런 구조에 위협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이제 신체적 특성을 가진 아이들은 목줄보다는 하네스 같은 것들로 목 쪽은 좀 조심해야 된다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단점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목줄이 굉장히 심플하고 방향 전환이나 살짝의 탯줄 같은 살짝의 커뮤니케이션을 할 때 되게 유용한 툴이기는 하나 교육이 완전히 잘 돼 있는 상태가 아니거나 보호자가 교육을 잘 할 의지가 없으면 굉장히 캑캑거릴 수가 있어요. 여기 당기고 저기 당기고 목이 굉장히 아플 수도 있겠죠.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착용을 해보신 다음에 셀프로 여기저기 한번 당겨보세요. 기분이 안 좋을 수밖에 없어집니다. 그래서 캑캑거릴 수 있다. 그게 이제 유의사항이 되지만 요거는 어느 개든 어떤 형태의 줄을 하든 산책 교육은 당연히 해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개체에 따라서 목줄이 그냥 싫다고 하는 아이들도 있기는 한데 요것도 교육으로 가능은 하지만 교육으로 가기 전에 그냥 목줄이 좀 불편하다 하는 아이들이 있으면 그냥 다른 줄로 바꾸시는 것도 방법이긴 해요. 그래서 뭐 목줄이 주는 이 목에 대한 착용감이 싫은 아이들도 있을 수도 있고, 저희도 뭐 어떤 옷을 입었는데 불편해서 다른 사람은 편하다 하는데 나한테는 불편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아이들의 취향에 따라서도 조금 갈릴 수 있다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오늘은 목줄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했지만 목줄이 좋냐 하네스가 좋냐 이게 아니에요. 그래서 목줄과 하네스 둘 다 병행할 수 있지만 아이가 캑캑거리지 않게 잘 착용을 하고 교육을 잘 해주는 게 좋은 거고, 다음 편에서는 하네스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목줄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추가적으로 의견을 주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언제든지 환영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